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 십오 절의 말씀으로 바울을 죽이려는 간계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이제 날이 새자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로 합니다. 그런 자가 사십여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계략을 짠 것입니다. 그들은 천부장까지 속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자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깨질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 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며 나가야 합니다. 바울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그들은 결코 죽일 수 없었습니다. 사람의 목숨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해야 할 사명이 있었습니다. 이 사명이 끝나는 날이 되기 전까지 바울은 죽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는 사명자의 목숨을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마른 뼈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살아납니다. 하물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인 바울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데 누가 그를 죽일 수 있었겠습니까? 있었겠습니까? 바울은 목숨을 하나님의 손에 맡긴 것입니다. 그는 복음을 위해 생명조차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는 죽음도 유익하다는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사명을 위해 나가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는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를 바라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사탄이 목숨은 노릴 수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꺾이지 마시고 주 예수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피조물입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영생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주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구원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사탄의 권세를 깨뜨려 버리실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 예수는 구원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망이 아닌 생명으로 나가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